주장에 대한 얘기들이 나오다가 투표를 하자라고 얘기가 나왔었어요. 환경 탓, 상황 탓 하지 말고 그냥 이기면 됩니다.
주장이 되는 순간부터 좀 무겁지 않나.
준비가 돼서 얘기를 한 거기 때문에 다시 한번 생각할 수 있게 되고
위기다, 위기. 분위기가 다운되는 이유는 딱 하나야. 뭐 제가 생각한 거는 주장답지 않은 주장. 아, 맞아.
많이 의지하죠, 외야수들이 다.
믿음이 있는 거예요.
기본기가 잘 다져져 있는 상태에서 경험이라는 게 쌓이니까.
들어갑니다. 담장 오, 잡았어요. 이번에도 트윈스의 중견수 박해민입니다.
나 이렇게 찍는지 몰랐지. 막 조명도 있고. 어. <laughs> 나 진짜 가볍게 생각했는데. 경기 때도 한번 얘기했지만 팀 퍼스트. 무조건 올해는 팀 퍼스트야. 이게 그때도 얘기했지만 유니폼 앞에 오스틴도 얘기했고 나도 얘기했지만 트윈스가 왜 있는지, 내 이름이 왜 뒤에 있는지 그것만 알고 경기하면은 충분히 우리 잘할 수 있어. 그러니까 믿고 하자. 알겠지? 갑시다.
그냥 주장이 되는 순간부터 좀 무겁지 않나. 어느 순간 뭐 어깨가 무겁고 뭐 그런 게 아니라 주장이 끝날 때까지 항상 타이틀을 따라 붙으니까.
다시 다시 시작한다는 마인드로 다시 하자. 이게 뭐 칠 연승 하고 있지만 좀 잊고 다시 시작해가지고 다시 좀 집중해갖고 다시 달릴 수 있도록 그렇게 갑시다.
네, 힘들어요. 힘들고 애들은 모르지만 저는 좀 힘, 주장은 좀 힘든 그런 상황들이 있기 때문에 티 안 내고 있으려고 하는 것들이 있죠. 네.
팀으로서 약속된 플레이로 움직여야 되는 것들인데 그냥 안일하게 생각하고 이거 하나 잘못하고 그냥 넘어가면 되지. 그 팀이 흔들리고 팀이 승패가 왔다 갔다 하는 거기 때문에 조금만 더 투수들도 조금만 더 집중해서 딱 몰입해가지고 짧은 시간이니까 뭐 해봤자 한 두 번, 세 번밖에 안 하잖아. 확실하게 몰입해가지고 좀 할 수 있도록 해줬으면 좋겠어. 알겠지? 네.
내가 손해를 보고 나쁜 사람이 되더라도 때로는 강하게 얘기할 때도 있고 그렇게 해서 전체적인 생각을 하나로 어, 뭉치게 하는 게 어, 캡틴의 역할이라고 생각을 해요.
올 시즌 삼성 라이온즈의 주장으로 활약했던 외야수 박해민이 에프에이 계약을 통해서 엘지 트윈스로 이적합니다. 엘지 트윈스는
안녕하십니까. 엘지에 처음 왔을 때는 좀 밖에서 봤던 것과는 좀 되게 다르다라는 생각을 많이 했었어요. 가끔?
집이 집이 되게 가까우시다고 들어가지고
한 번씩? 네. 그래서 한 번씩 그냥 택시 타고 올 때도 있어요. 어차피 앞에서 내려주니까.
애- 애매하게 와가지고.
밖에서 못해도 밑에서는 해야죠. 어디서든 훈련은 계속 해야 됩니다.
득점 생산력이나 수비에 대해서는 확실히 많이 플러스가 되겠다라는 생각을 했었죠. 출루나 이제 도루, 어, 중요한 때 clutch hitting이나
아, 진짜. 그치.
대구는 좀 좁지 않았나, 해민이 형이 뛰어다니기에는 좀 좁다는 생각이 들었고, 잠실에서 더 많이 뛰어다니면서
맞아.
투수의 실점 억제가 좀 많이 되겠구나, 뭐 이런 생각이 첫 번째로 들었던 것 같아요.
올 시즌 새롭게 주장으로 선출된 주장 박해민 선수가
이십사 년 시즌 끝나고 이제 선수단 회식을 했는데 거기서 이제 주장에 대한 얘기들이 나오다가 그러면 투표를 하자라고 이제 얘기가 나왔었어요.
네.
저도 개인적으로 이렇게 주장 투표를 할 때 뭐 해민이 형을 얘기한 사람으로서 준비성이 되게 좋으세요. 해민이 형이 준비성 하나는 정말
작년에 저희가 겪은 진통이 앞으로 다시는 일어나지 않도록 주장으로서 선수, 코칭 스태프, 프런트 사이에서 가교 역할을 잘해보겠습니다. 허락을 받기 전에 선수들이 일단은 투표를 해보자 라고 해서 투표를 진행을 했고, 투표를 하고 나서 감독님한테 말씀을 했는데 주장으로 선출됐으니까 선수단이 또 뽑아줬으니까 한번 잘 해보라고 말씀을 해주셔가지고 제가 주장으로서 가장 앞에서 팀을 이끌겠지만 여기 있는 모든 분들이 함께 엘지 트윈스를 이끈다는 마음을 가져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리다는 표현보다는 후배들한테도 착하게 얘기해주고 저 형이 주장을 맡아서 얘기를 하게 되면 준비가 돼서 얘기를 한 거기 때문에 다시 한번 생각할 수 있게 되고 하고자 하는 방향이 확실해요. 그래서 그 부분에 대해서 신뢰도가 굉장히 높은 것 같아요.
그 마음들이 모여 이천이십오 시즌 우승이라는 성과를 내어 잠실 야구장에 모두 모여 축하의 샴페인 파티를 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엘지 트윈스 일 번 타자 박해민으로부터 출발합니다. 역시 박해민 선수 뭐 공수주를 다 책임져야 되겠죠.
그렇죠. 내야수로 입학을 했는데 일 학년 때 입스가 너무 심하게 와가지고 일 학년 말 때 이제 외야수로 처음 나갔거든요. 그때부터 그냥 쭉 계속 외야수로 자연스럽게 전향이 된 것 같아요. 이제 대학 사 학년 될 때 이제 지명이 안 되고 어떡하지라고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신고 선수로 왔으면 좋겠다라고 제안이 와가지고 그래서 이제 신고 선수로 프로야구 생활을 시작하게 된 것 같아요.
쫓아가서 잡아냅니다. 이제는 엘지 트윈스의 박해민, 엘지의 외야를 책임지는 수비.
사실 일 군이라는 무대를 밟을 수 있을까라는 생각도 할 수 없었던 시기였거든요. 신고 선수로서 이 년 동안 이 군에 있을 때 어깨도 아팠었고 그냥 방출되지 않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으로 이 군에서 이 년 동안 생활을 했었는데 운 좋게 삼 년 차에 어떻게 일 군에 올라오게 되면서 그때부터 이제
자, 이 타구는 박해민이 우중간을 타구를 날려보냅니다.
하루하루 살아남기 위해서 노력하고 하다 보니까 이 자리까지 오게 된 것 같아요.
자, 엘지 트윈스 유니폼을 입고 첫 번째 안타를 신고하는 박해민 선수.
사실 이 연습 경기라는 게 게임에 매일같이 나오고 싶어도 실력이 안 돼서 못 나온 선수들도 있고, 그래도 어쨌든 경기를 꾸준하게 나, 나올 수 있다는 건 그만큼 팀에서 팀원들이 찾아주기 때문에 경기를 계속해서 나올 수 있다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연속 경기 출장에 대한 애정은 조금 있는 편인 것 같아요. 이건요? 똑같아요. 가운데! 직구에 안 늦으려고 하다 보니까 계속 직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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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니까 이게 빨리 이 가슴이 빨리 보이니까
가슴 보면은 시작 저 영상 보면
변화구 대처가 안 돼요. 네, 변화구 대처가 안 돼가지고 좀 이 오른쪽 어깨를 계속 약간 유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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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다가 칠 때 탕 쳐야 되는데
여기 조금 해놓고 찍어도 찍어야 되는데 이게
네. 그래서 오늘은 약간 일부러 약간 저쪽 저쪽으로 치려고 했거든요.
오늘 궤도가 훨씬
쇼 쪽으로. 오랜만에 바깥, 바깥에서 치니까 확실히 좀 날아가는 걸 좀 볼 수 있으니까 더. 그럼 다큐팀은 한 달에 한 번씩 나오시는 거예요?
한 달에 한 번 콘텐츠가 나가고 촬영 뭐 필요한
찍을 때만 오시잖아. 찍을 때만 오시잖아.
혜민이 형이 워낙 앞에서 막 이렇게 하, 하고 재미를 유발하는 선수이기 전에 리액션이 되게 좋은 쪽에 속해요. 이게 이제 치는 사람이 있고 받는 사람이 있거든요. 근데 되게 잘 받는 사람이기 때문에 저 같은 사람이면 있어야겠죠. 쳐주는 사람이 있다면.
다 왔대.
소개 그거는 어제 저 잘 던졌습니다.
뭐 누가 올라왔어? <laughs>
어제 그 찬이 갤러리 홈런. 그래서
네, 다 잘했습니다. 지금 잘하고 있고.
하나, 둘, 셋!
잡았어. 아, 형. 원래 가- 형 갑자기 시켜야 돼. 미리 얘기해주니까 혀 말리네.
네 시간 전에 얘기해줬는데.
어, 그러니까 사 초 전에 얘기해달라 그랬거든.
그러니까 이 엘튜브라는 환경 자체가 선수들을 부각되기 위해서 이제 뒤에서 되게 노력을 많이 해주시는 거잖아요. 팬분들을 직접적으로 대면할 때와 카메라 앞에서 선수들이 편안하게 안 온다는 네 명씩 따라온다고 진짜.
우리 주장이니까.
어?
우리 주장님이니까. 이런 모습 나가도 되죠?
어.
삥 꽂은 모습.
어. 나가. 다 나가. 선수들의 그런 본 모습이라고 해야 되나? 그런 보여주지 않았던, 그라운드에서 보여주지 않았던 모습들을 보여줄 수 있는 게 엘튜브가 좀 유일하지 않나. 선수들한테도 독려를 조금 하려고 하는 편이고, 그러니까 이게 세숫대야 이렇게 해놓고 니네가 이렇게 숙이고 있으면 이제 뭐 이 중에 말 잘 안 듣는 사람은 이제 해서 물에 빠뜨리고 막 이런 건데, 근데 풀장, 그러니까 풀장이 다 빠뜨릴 순 없잖아. 저는 애리조나에서 찍었던 햄장 안 잔다가 가장 좀 재미있게 찍고 얼마 전에도 한번 다시 돌려봤었거든요. 그 컨텐츠가 되게 좀 재밌었던 것 같아요.
번영이가 제일 많이 얻어먹지 않았을까?
자주 얻어먹긴 하는데, 근데 나는 계산할 때까지 나한테 야, 네가 내.
생색?
야, 네가 내라. 이번 네가 한번 사라. 시원하게 얻어먹은 적은 없지. 계속 밥 먹을 때 먹, 먹고 있는데 야, 야 저녁.
이거 감정 실린 것 같은데.
그러니까 시원하게 사면 되는데 맨날 야, 네가 내라. 야, 이번에 네가 한번 사라. 이러다가 이제 계산은 자기가 하는 식.
팬분들한테 대면했을 때 좀 못해드리는 게 있는 것 같아요. 다른 선수들 같은 경우에는 뭐 이렇게 얘기도 좀 팬분들하고 얘기도 하고 막 이렇게 하는데, 성격상 이제 아, 무슨 말을 해야 될지도 모르겠고, 어쨌든 그라운드 안에서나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엘튜브랑은 제가 할 수 있는 것들이 조금 더 편안하다 보니까 좀 하려고 하는 것 같아요.
어떤 어떤 유형의 주장을 좀 지향하시는지 궁금하거든요. 사실 조금 친근하게 다가갈 수도 있고 아니면 말할 때는 확실하게 말을 해야 될 때도 있고.
네. 뭐 제가 생각한 거는 주장답지 않은 주장? 좀 편안하게 얘기할 수 있는, 뭐 제가 주장이라고 해서 뭐 권위를 내세우고 싶은 마음이 없기 때문에 환경 탓, 상황 탓 하지 말고 그냥 이기면 됩니다. 갑시다. 네, 뒤에 나간 선수들도 자기 역할 잘 해줬고 뭐 얘기해야 될 때는 얘기를 하겠지만 몇 경기 안 했지만 백사십사 경기 하다 뒤로 가다 보면 이런 마음들을 좀 망각하고 잊어버릴 수 있는데
전하고 싶은 메시지 같은 거를 하루 전에 좀 생각을 많이 했었어요.
분위기가 다운되는 이유는 딱 하나야. 게임을 지기 때문에 사실 분위기 다운되는 거라고.
시즌을 치르면 어, 너무나도 많은 일들이 벌어지잖아요. 그래서 그 안에서 이제는 얘기를 하려고 하고
위기다, 위기. 근데 이거를 위기를 우리가 회피하려고 하지 말고
저만 얘기하면 또 선수들이 또 집중도가 떨어질 수도 있으니까
컴백했으니까 한마디 하라 그래.
Guys, proud of you for uh, Samsung series. That was huge. We gotta build off that momentum now. Don't look at who's in front of us. Look who we're playing. Let's find a way to win games. All right.
또 다른 일 군에 올라온 선수들 뭐 한마디씩 하라고 한다던가.
자, 영빈이 올라왔습니다. 재준이 올라왔습니다. 미안하다, 재준아.
꼼꼼하냐 세심하냐 아니냐의 차이인데 지한이보다 한 단계 더 세심한 주장이 아닌가.
자, 정빈이 첫 안타 and 첫 홈런. 동원이 정구단 상대 홈런. 보경이 어제 울었습니다.
말할 것 고갈되면 조금 분위기를 풀어줄 수 있는 선수가 있으면 그런 선수들한테 또 한마디 해달라고 한다던가 뭐 이렇게 하면서 파이팅 타임을 진행해 가고 있는 것 같아요.
뭐 디펜스는 올해뿐만 아니고 매 시즌을 치르면서 되게 중요하다고 저는 생각을 하기 때문에
몸쪽 높은 공을 밀어냈습니다. 파울 지역 오스틴이 달려가서 오, 이걸 잡았습니다.
수비를 잘하게 되면 경기를 안 지게끔 할 수 있거든요.
예, 낮게 깔립니다. 이 루수 돌면서 이 루 아웃 그리고 일 루 물샐 틈 없는 수비. 엘지 트윈스가 오늘 경기 승리를 가져갑니다.
질 수 있는 확률을 줄이려면 일단 수비에서 실수가 없어야 된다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지금 이제 게임 들어가려고 하니까 약간 바람 많이 불고 하니까 야수들 콜플레이나 이런 것들 조금 조금만 더 철저히
뛰었습니다. 그리고 이 루, 이 루의 대기 아웃이에요. 초구 타격
이 구 강한 타구 이 루 타구가 크게 날아갑니다. 우익수, 우익수가 잡았나요? 잡았습니다.
날카로운 타구인데 삼루수 문보경이 날아온
수비는 구 할 이상을 해야 잘한다는 얘기를 듣기 때문에 좀 더 수비 쪽에서 이렇게 포커스를 두고 이게 얼마나 중요한지 좀 알았으면 해가지고.
저는 투 앤 투.
자, 중심이 좀 넘어졌는데 이 타구를 좌중간 쪽으로 보냅니다. 좌중간, 아, 잡아내는군요.
기억나죠? 많이 기억나고 그 날뿐만이 아니고 저 같은 경우는 인플레이를 많이 만들어내는 투수예요. 대부분 이제 혜민이 형한테 가게 되면 투수 입장에서 좋은 게 뭐냐면 일단 타구가 그쪽으로 가면 기대가 돼요. 일단 기대라는 게 되게 중요한 거거든요. 조금 더 투구를 할 때 조금 더 편안한 느낌이 좀 더 아무래도 있겠죠.
십사 년도 일 군 처음에 올라왔을 때는 수비에 대한 그런 기본기가 전혀 없었기 때문에 그냥 빠른 발로만 이제 커버를 좀 했다면, 십오 년도 앞두고 처음으로 캠프를 가서 코치님한테 그런 수비적인 기본기를 되게 많이 다지기 시작하면서
근데 최재훈 선수의 투구를 보면 대단하다 느낍니다.
예. 자, 몸쪽을
쳤고 다시 한번 박해민.
십오 년도 한 후반 때부터 수비에 대한 자신감이라든지 그런 것들이 좀 생긴 것 같아요.
동해 번쩍 서해 번쩍 박해민 존이 더욱더 넓어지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혜민이 형이 쫓아갔는데 놓친 상황이 오면 그건 누가 가도 놓친 상황이 될 수 있기 때문에 믿음이 있는 것 같아요.
임창규 선수도 아 저건 못 잡아 못 잡아 박해민이니까 잡는구나 이런 제스처가 나오네요.
네.
연차가 지나고 계속해서 게임을 나가다 보니까 경험도 쌓이고 이런 투수 유형에는 또 어떻게 타구가 많이 날라오고 막 이런 것들을 생각하면서 수비를 하다 보니까
쓰리 원.
경쾌한 소리 함께 중견수 쪽 중견수, 아, 또 잡아내는군요.
말로 설명이 안 되는데 설명이 안 되고 많이 의지하죠. 외야수들이 다.
크레이지 모드의 박해민의 더 캐치입니다.
중심을 잘 외야에 줘서 중심을 잘 잡고 혜민이가 나머지들이 모두 편해지는 거죠.
빠른 볼 강한 타격은 이 타구는 우중간 박해민 잡아냅니다.
기본기가 잘 다져져 있는 상태에서 경험이라는 게 쌓이니까 이렇게 좀 좋은 수비를 많이 할 수 있는 것 같아요. 한화전에서 은성이 거 홈런 타구 잡은 게 가장 기억에 남는 것 같아요.
넘어갑니다. 담장! 오, 잡았어요. 이 타구를 잡아냅니다. 이번에도 트윈스의 중견수 박해민입니다.
제가 가장 꿈꾸던 수비 중에 하나였기 때문에 그 수비는 사실 잊을 수는 없는 것 같아요.
되셨나요?
그거는 좀 어쩔 수 없는 부분인 것 같아요. 제가 무작정 다가가기만 한다고 해도 그 어린 선수들은 불편할 수 있기 때문에 조금 그런 부분들은 인정을 하고 야구를 하다 보면 좀 시간이 걸리겠지만 자연스럽게 융화될 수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하고, 뭐 필요한 게 있다면은 먼저 다가가긴 하겠지만 시간을 가지고 좀 기다릴 생각입니다. 젊은 선수들, 어린 선수들과의 시간을 많이 보내지는 못한 것 같고 중간급들 선수들하고는 좀 많이 가까워지긴 한 것 같아요.
아, 여기서 야구 나와? 와, 세상 많이 좋아졌다.
여기 그거 있잖아.
무슨 거예요?
어? Stand by Me.
어디요?
여기다가.
저희 집에도 좀 하나 갖다 주시면 안 돼요?
너 집에 두 개 있다며.
설치해줘요?
틀어놓고 중앙 테이블에 앉으면 볼 수 있대.
와.
화내거나 이랬어.
화요. 저한테는 자주 내가지고. <laughs> 사실 별로예요. <laughs> 장난이고요. 되게 프로 선수답지 못한 그런 플레이를 했을 때 그냥 좀 선수단을 모아놓고 좀 그렇게 좀 정신 차리자라는 그쪽으로 이제 얘기를 많이 하시는 것 같아요.
평소에 라카도 같이 쓰고 평소에도 해민이 형이랑 얘기 많이 하고 하다 보니까 뭐 어린 선수들이나 조금 아직 많이 친하게 지내지 못하는 선수들은 잘 모를 수도 있겠는데 해민이 형은 뭐 항상 잘 챙겨주시고 그렇습니다.
그렇다.
지어내려니까 말이 잘 안 나오, 안 나오나 봐.
그렇답니다.
누가 더 말을 잘 듣냐고요?
듣냐고. 그럼 민재죠.
민재가 잘 듣죠. <laughs> 자기도 알잖아요.
저는 말 잘 안 해요.
근데 저도 듣는 건 듣는데 저 하고 싶은 말 해가지고.
그래도 되게 든든하게 중간에서 이렇게 해주니까 저 혼자만은 다 이 팀을 이끌어갈 수가 없는데 나이에 있는 선수들이 결국은 또 고참이 될 거고 이 중간이 좀 단단해야 이 팀이 잘 저는 돌아간다고 생각을 해서 그래서 요 중간급 선수들하고도 얘기를 많이 하려고 하고 팀을 위해서 이렇게 움직일 수 있게끔 만들려고 만들고 싶은 마음이 있는데 잘 따라와 줬기 때문에 지금까지 이렇게 팀이 잘 되지 않았나라고 생각하고 있어요.
이제 후반기 다시 시작하는데 우리 전반기 했던 거 다 잊고 다시 후반기만 딱 바라보고 뒤에 보지 말고 앞만 보고 가자고, 알겠지?
사실 조금 힘들었던 것 같아요. 이 초반에 너무 잘 했고
한 명만 이기려고 하는 마음을 가지고 있으면 이길 수가 없어.
야구가 정말 쉽지 않다는 거를 선수들이 너무나도 뼈저리게 느끼지 않았나.
우리 다 모, 마음을 모아도 이길까 말까 하니까
걷어냅니다. 오른쪽 우익수 뒤로 넘어갑니다. 박해민이 담장을 넘깁니다. 드라마의 드라마로 응수하는 엘지 트윈스입니다.
후반기에는 좀 더 똘똘 뭉쳐가지고 이기려는 마음 가지고 후반기에 한번 뒤집어 봅시다. 갑시다.
네, 하나, 둘, 셋!